토트넘이 이번 주 이적 시장 마감을 앞두고 팀을 나갈 것이 유력한 선수들의 명단이 공개된 가운데 해당 명단에 에릭 다이어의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토트넘 소식에 정통해 많은 에스엔에스 팔로워를 확보하고 있는 폴 오키프는 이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번 주 토트넘의 잠재적인 방출 명단은 다음과 같다라며 토트넘 방출 예정자들의 이름을 공개했습니다. 오키프가 공개한 명단에는 토트넘의 기존 주장이자 주전 골키퍼였던 위고 요리스, 유망주로 영입됐지만 활약하지 못한 제드 스펜스, 토트넘 구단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탕귀 은돔벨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설이 거론되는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등이 포함됐으며 이외에도 전력에서 제외된 자페 탕강가, 세르히오 레길론, 다빈손 산체스, 브리안 힐 등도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폴 오키프는 얼마나 많은 선수가 이적할지 또는 지오반니 로셀소와 같은 예상치 못한 입찰을 받을지에 대해서도 확인하는 것이 흥미로울 것이다라며 명단에 오른 선수들과 함께 일부 선수들도 추가로 팀을 떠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명단에 오르지 않은 이름 중 주목해야 할 선수는 바로 에릭 다이어인데요. 다이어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완전히 배제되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떠날 것이 유력했던 선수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토트넘에서 뛴 다이어는 토트넘 최고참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다이어보다 오랜 시간 토트넘에 머문 선수는 이천십이 년부터 뛴 위고 요리스 한 명뿐입니다. 베테랑 수비수지만 다이어의 수비 실력은 전혀 베테랑이라 보기 어려운데요. 지난 몇 시즌 동안 다이어는 수비 상황에서 불안한 장면이 끊이지 않아 팬들로부터 큰 신뢰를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팀에 새롭게 부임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이어를 팀 계획에서 제외했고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미키 반더벤을 주전 센터백 조합으로 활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이어는 두 선수가 활약하는 동안 아예 명단에서 제외되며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결국 선수로서 생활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출전 시간이 보장되는 팀으로 이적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이어의 이적 가능성이 등장하자 그가 임대를 떠날 것이라는 전망도 등장했는데요. 영국 스카이스포츠 기자 리알 토마스는 풀럼이 다이어를 위한 클럽 중 하나라며 다이어가 풀럼으로 임대를 갈 수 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이후 일부 영국 매체에서도 토트넘이 선수단을 정리하며 내보낼 계획인 명단에 다이어와 요리스, 스펜스, 탕강가, 산체스, 레길론 등 여섯 명의 선수를 거론한 바 있지만 이번 폴 오키프가 공개한 명단에서는 다이어의 이름이 사라지며 그가 토트넘을 떠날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는 토트넘에는 악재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하루 전까지만 해도 다이어는 케인의 뒷배를 타고 독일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이 거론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케인도 아직 크게 힘을 쓰지는 못하는 양상이 되고 있는데요. 토마스 투헬 감독이 원한 육 번 선수는 에릭 다이어도 스콧 맥토미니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투헬의 선택은 풀럼의 미드필더 주앙 팔리냐였습니다. 플레텐버그 기자는 삼십 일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뮌헨은 주앙 팔리냐를 새로운 타깃으로 정했다. 토마스 투헬 뮌헨 감독이 그를 원한다. 뮌헨은 풀럼 선수 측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며 뮌헨이 수비형 미드필더로 팔리냐 영입에 집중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다이어는 여전히 고려되고 있지만 투헬 감독의 첫 번째 선택은 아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적 마감 시한이 이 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극적 뮌헨 이적이 가능할 거라는 보도가 흘러나왔지만 물거품이 되는 상황입니다. 독일 빌트 역시 삼십일 일 유럽 여름 이적 시장은 오는 구월 일일까지다.
뮌헨은 그때까지 계속 영입을 시도하고 있다. 이미 팔리냐에게 영입 제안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투헬 감독은 수비형 미드필더, 즉 육 번 롤에 적합한 선수의 영입을 계속 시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원래 맥토미니가 가장 유력한 후보였지만 급 다이어로 선회되는가 했다가 결국 뮌헨 영입 리스트 최상단에는 풀럼의 허리를 든든하게 책임지고 있는 팔리냐가 되고 있습니다. 빌트는 팔리냐는 투헬이 찾던 육 번 유형의 선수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탄탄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수비력이 강하고 그 깔끔함은 뮌헨 출신의 하비 마르티네스를 연상시킨다고 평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스포르팅에서 풀럼으로 이적한 팔리냐는 지난 시즌 리그 서른다섯 경기에 출전해 세 골을 넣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이피엘 삼 라운드 아스날전에선 극적인 동점골을 넣으며 이 대 이 무승부를 이끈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큰 키를 활용한 볼 경합과 헤더가 능하고 활동량이 좋아 수비 커버 범위가 넓습니다. 큰 신장에도 지난 시즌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태클을 기록했을 정도로 저돌적인 스타일입니다. 팔리냐는 한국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에게 아픈 기억이 있는데요. 포르투갈 국가대표인 팔리냐는 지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삼 차전 한국전에서 후반 추가시간 손흥민의 돌파를 제대로 막지 못하고 몸싸움에서도 밀리면서 결정적인 전진 패스를 허용했습니다. 패스를 받은 황희찬이 결승골을 넣으면서 팔리냐는 실점골 빌미를 제공한 선수로 지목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케인이 다이어와의 의리를 위해 적극 추천을 해줬음에도 투헬은 다이어의 최근 기량을 확인한 듯 보입니다. 뮌헨은 잠시나마 다이어 영입을 고려했으나 우선순위는 전혀 아니었던 것입니다. 도르트문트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플레텐버그 기자는 아르멜 벨라 코차프가 도르트문트와 구두 합의를 맺고 세부 사항을 논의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도르트문트 역시 다이어보다는 젊고 유망한 선수를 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이어를 절실하게 원하는 구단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점점 토트넘 잔류로 굳어지는 모양새입니다. 토트넘도 다이어 잔류를 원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 여름이 선수 이적료를 받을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기회라 움직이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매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토트넘 레비 회장의 까다로운 이적 협상도 한몫하고 있는데요. 케인의 뮌헨 이적 협상 당시 협상을 끝낸 이후 레비 회장이 조금이라도 이적료를 더 높이기 위해 재협상을 요구하며 뮌헨의 분노를 샀습니다. 케인은 레비의 재협상 요구 때문에 비행편을 취소하고 자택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케인이 마지막에 이적이 무산될 것을 우려해 훈련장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구단에 알렸지만 구단은 출입금지로 답했습니다. 결국 또 한 번의 이적 협상이 있은 뒤에야 케인은 독일행 비행기에 탈 수 있었습니다. 뮌헨의 울리 회네스 명예회장은 당시 상황에 대해 아주 고전적인 수법이었다. 모든 조건이 충족됐는데 마지막에 하나의 옵션을 더하는 것이다라며 십일일 영 시에 구두 합의를 했는데 오전 두 시 오십 분에 다시 재협상하자는 요구가 들어왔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이런 고된 협상을 통해 케인을 겨우 영입했던 뮌헨은 다이어 영입에도 레비 회장과의 협상을 겪으며 고생하고 싶지 않았기에 이 점이 다이어 영입을 막는 큰 요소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케인은 선수들과 팬들과 만나서 인사하지 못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인사를 전해야 했습니다. 그는 당시 수년 동안 함께한 모든 팀원에게 감사했다. 나의 코치, 모든 매니저, 모든 직원, 그리고 주방장까지 클럽과 관련된 모든 이들에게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케인이 에스엔에스 영상으로 띄운 작별 인사에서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을 언급하지 않은 것을 짚으며 레비 회장과 좋지 않은 감정으로 결별했을 가능성도 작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우승 열망이 있었던 케인은 그동안 토트넘과 의리를 지켰지만 토트넘은 마지막까지 그에 걸맞은 대우를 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케인의 탈트넘 성공에 손흥민의 탈트넘이 벌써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토트넘 핫스퍼 최전방에 응급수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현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네 경기에서 얻은 일곱 골 중 공격수가 넣은 득점이 두 개뿐인데요. 이는 확실한 득점 루트가 없다는 뜻이며 중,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반드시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히샬리송을 중앙에 두고 손흥민과 클루셉스키를 좌우 윙포워드로 기용했는데요. 손흥민은 장단점이 명확히 드러났고 히샬리송은 그나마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클루셉스키는 물음표만 남긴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이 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과 삼 라운드 본머스전에서는 거의 이선으로 내려와 연계에 치중했습니다. 종종 히샬리송이 빠지면 손흥민이 중앙으로 이동해 센터포워드를 보곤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도 손흥민은 프리 롤로 활동하며 번뜩이는 기회를 수차례 창출했습니다. 손흥민은 넓은 공간에서 가속도를 붙여 스프린트가 가능할 때 빛을 발휘합니다. 때문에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을 가운데에 섰어야 그나마 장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손흥민은 플레이메이커가 아닌 가짜 구 번 false nine이 되는 것인데요. 플레이메이커는 이미 제임스 메디슨이 완벽에 가깝게 수행 중입니다. 손흥민이 중앙에서 가짜 구 번으로 뛰면 연계와 전환, 중거리 슛 등 자신이 잘하는 플레이 위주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이 센터백을 달고 이선으로 유인하고 메디슨과 윙어들이 침투를 노리는 전술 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윙어에 히샬리송을 넣고 왼쪽 윙어에 솔로몬이나 영입설이 돌고 있는 브레넌 존슨을 넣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원톱이지만 가짜 구 번이기 때문에 히샬리송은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계속 파고들면 시너지 효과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손흥민 원톱에 프리 롤을 주는 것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과 히샬리송을 모두 살리는 움직임이 아닐까요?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